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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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자, 제가 이렇게 예쁜 슈슈하우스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귀여운 토끼가 있고, 여기는 깜찍한 아올로트. 이게 왜 예쁜 슈슈집이냐면은 커뮤니티에 나왔거든요. 이게 왜 슈슈하우스냐면은, 자, 이렇게 이 크리에이티브라서 날 수 있어요. 짠! 이렇게 슈슈 모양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슈슈 닮았죠? 자, 이거 슈슈의 점, 그리고 이거는 슈슈의 아시죠? 입. 그리고 바로 옆에는 멋진 제주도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렇게 판다 친구들이 있고, 근데 아주 가끔씩 여기로 약간 떠돌이 상인이나 뭐 거미 같은 애들이 오거든요. 근데 크리에이티브라서 애들이 공격하지는 않은데, 자, 일단 마인크래프트 콘텐츠 제가 잘 건축을 할 수 있을지. 이게 두 번째 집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두 번째가 아닌가? 일단 여기 제주도 가면은 여기 제주도 있고, 백록담 보여드릴게요. 백록담에 귀여운 아올로틀이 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 저기 또 뭐가 있거든요. 봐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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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짜잔. 여기 구멍을 뚫어서 들어가면은, 와, 몬스터 박물관. 하지만 제가 구경하는 건 아니고요. 무파루파가 구경하는 겁니다. 저기는 위더 스켈레톤 저기 뒤에 있고, 저기 까만 거. 그리고 저기는 눈골렘이랑 철골렘, 저기 더 뒤에 가면은 creeper 있고, 여기 좀비, 여기 원래 warden이 있었는데 warden 말고 그냥 다른 거 넣으려고 거기는 그냥 뭐 다른 몬스터가 뭐 탈출한 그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게 서바이벌이 아니라 가지고 뭐 많이 할 거는 없고 저는 건축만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이거 꼬리 부분 여기가 빛나거든요. 밤이 되면은. 자, 일단 커뮤니티에서는 아직 미완성이라 가지고 거기에는 꼬리가 아직 그냥 흰색일 거예요. 이렇게 초코바가 아니라. 자, 일단 제주도 해변가 근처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거 슈슈하우스. 아, 다음에는 뭐 어떤 뭐 이런 집을 만들까요? 제가 마인크래프트에 이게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입속에 저희 집이 보여요. 여기 토끼 친구들도 있고 깜찍이 아올로틀. 안에 들어가 볼게요. 뿅 떨어졌다. 뿅뿅. 근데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아무리 뭐를 해도 데미지를 입지 않잖아요. 자, X 누르고 저의 용품들. 와. 자, 일단 이 귀여운 친구들 이제 그만 보고 다른 거 보러 갈 겁니다. 파닥파닥. 일단 느낌있게 파닥파닥 안 할게요. 야, 판다. 시청자들한테 인사해야지. 어디가? 저기 뒤에 한 마리가 더 있다. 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할 겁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재밌는 영상으로 올 건데, 자, 일단 댓글, 제일 중요한 댓글. 여기에서 다음에는 무슨 건물을 지을지 한번 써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써주는 거 아무거나 써주거나 아니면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편에 계속.